자, 삼십칠 번 글의 순서 파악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When you pluck a guitar string, 그 당신이요, 기타 줄을 뜯을 때, 여기서 뜯는다는 건 진짜로 뭐 이렇게 박스를 뜯다 이런 뜯다가 아니고 기타 줄을 튕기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기타 줄을 뜯을 때 it 그것은, 즉 그 기타 줄은 moves back and forth 이리저리 움직입니다. Hundreds of times every second 매초 수백 번씩 back and forth 이리저리 움직입니다. 자, 이 번 Naturally 당연히 this movement 이러한 움직임은 is so fast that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죠. 너무나 빨라서 that you cannot see 당신은 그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You just see 당신은 단지 봅니다. The blurred outline of the moving string 그 움직이는 줄의 흐릿한 윤곽만을 봅니다. 삼 번 Strings 그 줄, 어떤 줄이요? Vibrating in this way on their own 까지 가로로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strings를 받아주는 ing 현재 분사가 수식이 들어갔죠. Vibrating 진동하는 이러한 방식으로 on their own 스스로죠. 스스로 이러한 방식으로 진동하는 바로 그 줄, 그것은 make hardly any noise 거의 소리를 어떠한 소리도 make 내지 않습니다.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hardly는 거의 뭐뭐 하지 않다죠. 소리가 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자, because 왜냐하면, 자, because는 접속사죠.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거고요. 왜냐하면 strings 그 줄은요 are very thin 매우 가늘고 and don't push much air about 너무나 가늘고 don't push 밀어내지를 않아요. 많은 공기를 about 주변으로 밀어내지 않기 때문에 그 소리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자, 다음에 사 번. But 하지만, 자, 하지만 했었네요. 하지만 if you attach a string to a big hollow box. 만약에 당신이 그 줄을요, 큰 속이 빈 상자에 attach 부착을 한다면, attach A to B죠. A를 B에 부착하다. Like a guitar body, 기타 몸통과 같은 큰 속이 빈 상자에 그 줄을 부착을 한다면, then 그러면 the vibration, 그 진동은 is amplified, 증폭이 되어지고요. And the note, 그 음은 is heard loud and clear, 들립니다. Loud and clear, 크고 선명하게 들립니다. 아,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보셔야 될 게 지금 be 피피 둘 다 수동을 썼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보시면 loud and clear라는 말이 나오는데 얘는 이제 유사보어를 사용을 한 거죠. 그 원래 여기서 끝나는 거거든요. 여기서 끝나는 건데 앞에 주어를 보충 설명해 줄 수 있는 형용사를 이 뒤에다 이렇게 쓴 겁니다. 그러니까 보어를 쓰면 안 되는 자리인데 그냥 어쩔 수 없이 의미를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보어, 형, 보어 역할하는 형용사를 써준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이 but을 사용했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죠. But을 썼다라는 건 앞에 내용과 뒤에 내용이 서로 반대가 된다는 거죠. 예, 이따가 제가 다시 그 순서 잡는 거 할 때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 번. The vibration of the string. 그 줄의 진동은요. Is passed on. Pass A on B. A를 B로 전달하다죠. 근데 수동이니까 전달되어진다가 맞겠죠. To the wooden panels of the guitar. Guitar body. 그 기타 몸통에 나무판으로 전달이 되어집니다. 자, 컴마 찍고 which 주격 관계대명사를 사용을 했습니다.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용법이죠. 자, 그리고 그 나무판은요, vibrate 진동을 합니다. Back and forth 이리저리 진동을 합니다. At the same rate as the string. 그 끈, 그 줄과 the same as 동일한 rate 속도로 이리저리 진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이 which가 받아주는 선행사가 이 body가 아니고요. 제가 저 위에 있는 wooden panels를 받아준다라고 여기 표시를 해놨는데, 자, 여러분 얘 주격관계대명사 썼죠. 주격관계대명사의 동사수는 선행사 수를 따라가거든요. 근데 지금 vibrate가 아무것도 안 붙었어. 즉 얘는 지금 복수동사를 사용을 한 거거든요. 자, 그러면 선행사도 복수로 나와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게 body가 아니라 bodies로 나왔어야 되죠. 근데 얘가 그냥 body의 단수로 쓰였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얘가 선행사가 아니란 얘기죠. 선행사는 복수 형태의 wooden panels 할 때 요 s가 붙은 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which가 받아주는 건 요 wooden panels를 받아주는 거고. 자, 육 번. The vibration of the wood. 그 나무의 진동은 creates 만들어냅니다. More powerful waves. 더 강력한 파동을 만들어냅니다. In the air pressure. 공기 압력에서. 컴마 찍고 which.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 주격관계대명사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travel away from the guitar, 기타로부터 멀리 퍼져나가게 됩니다. 역시나 이것도 which 뒤에 travel away라고 했는데 travel에 s가 붙지 않았거든요. 단수가 아니라 얘도 복수 동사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앞에 주어, 아니 앞에 선행사도 역시나 복수로 나와야 되는데 그 선행사가 more powerful waves 할 때 이 waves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 pressure가 아니고요. 이 waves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공기 압력에 있는 더 강력한 파동이 그 기타로부터 멀리 퍼져나가게 됩니다. 칠 번 When the waves, 그 파동이 reach your eardrum, 당신의 고막으로 고막에 도달할 때 they, 그것들은, 즉 그 파동들은 flex in and out, flex 굽이쳐서 in and out 들어갔다 나갔다 합니다. The same number of times, 여기서 the number of times는 횟수라고 해석을 할 거고요. A second, 초당 as the original string, 그 원래의 끈과 같은 the same A as B, 그 B와 같은 A죠. 그 원래의 줄에 원래의 줄과 같은 그 초당 횟수, 횟수로 이제 굽이쳐 들어오고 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줄에서 튕겼던 그때 진동했던 진동수가 그 기타 몸통에 있는 나무판의 진동이 전달이 되어지고 그게 소리를 크게 증폭시키면 그게 공기 중에서 똑같이 그 파동이 전달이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 파동 전달되어지는 그 파동이 우리 귀에 있는 고막에 그 줄의 진동수와 동일하게 진동을 하면서 우리에게 아, 이제 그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예, 그런 얘기였었고요. 자, 그리고 이게 순서 파악 문제 아닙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그 주어진 글에서 그것이 이리저리 수백 번, 초당 수백 번 움직인다고 했고요. 이 번에서 이러한 움직임이라고 했고, 이러한 움직임이라고 했거든요. 그랬을 때 이러한 this 같은 거, 이런 걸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움직임이 도대체 어떤 움직임입니까? 앞에 설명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게 여기 주어진 글에 있고요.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는 하지만 했었어요. 하지만 했었다라는 건 앞뒤 내용이 반대가 된다는 얘기인데 지금 그 C가 걸려있는 부분에 음이 크고 선명하게 들린다라고 돼 있어요. 근데 저 위쪽에 삼 번에 보면 음이 그 소리를 거의, 그러니까 소리를 거의 만들어, 그 줄이 소리를 거의 만들어내지 않는다고 했거든요. 소리를 거의 만들어내지 않는다는 건 들리는 소리가 거의 없다는 얘기죠. 하지만 그 음을, 그 줄을 그 기타 몸통과 같은 빈 상자에 부착했을 때 음은 크고 선명하게 들린다라고 했어요. 여기선 소리가 나지 않는다고 했고 여기서는 크고 선명한 소리가 들린다고 했으니까 가운데 but이 들어가는 게 맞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육 번의 A가 그 나무의 진동이라고 했는데 그 나무의 진동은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C의 마지막 부분. 그리고 그 줄과 동일한 속도로 이리저리 그 나무판이 진동을 한다고 했거든요. 아, 나무판은 진동을 한다. 줄과 동일한 속도로. 그래서 나무판이 진동한다에 대한 얘기가 여기 나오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얘기가 뒤쪽에 육 번에서 A로 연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문법적으로 대단한 게 보이진 않고요. 그냥 내용을 좀 잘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B, C, A가 되겠네요. 그러면 답은 삼 번이죠. 정답은 삼 번 B, C, A입니다.